안녕하세요. 오늘은 토요타 시에나 하이브리드 허니콤 블라인드 작업 영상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완료는 다 됐고요. 이렇게 보시면 다 완성이 된 상태입니다. 지금 여기 이 열은 밑에서 위로 원, 원하는 곳에 멈출 수 있고요. 끝까지 올리시면 되고, 높이가 틀리기 때문에 한쪽이 좀 덜 올라가요. 그럼 눌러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내리시면 여기 밑에가 뜨죠? 요거는 눌러주시면 됩니다. 삼 열도 마찬가지로 위에서 이렇게 내리시면 높이가 틀리기 때문에 앞에만 눌러주시면 되고요. 올렸을 때도 살짝만 들어주면 됩니다. 트렁크도 보시면 위에서 밑으로 내리는 그런 방식이고요. 블랙박스랑은 상관없이 작동이 되고요. 원하는 곳에 이런 식으로 멈출 수도 있고 끝까지 올리시면 되고요. 끝까지 내리면 이렇게 고정이 됩니다. 이쪽도 내리면 이런 정도의 느낌으로 수납이 되고요. 토요타 시에나는 저희가 뭐 많이 하는 차량은 아닌데 지금 색상은 이렇게 그레이가 재고가 남아 있고 원하시면은 블랙이랑 베이지도 가능은 합니다. 근데 이건 이제 만들어야 돼서 시간이 조금 걸리고요. 음, 이상 허니콤 시에나 하이브리드 작업 사진이었습니다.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